네, 저희 회사에서 만든 만화 뷰어 쪽하고 서버 솔루션입니다. 이 서버 솔루션은 일단 만화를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번호 순으로 이동이 돼 있고요. 요거를 편집할 수 있는 편집기가 지금 에디터가 좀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페이지는 이런 식으로 이제 변환을 하고요. 지금 저희가 재생을 해보면 만화를 이동하면서 볼 수 있습니다. 편집자가 연출을 할 수 있는 그 방식이죠. 그래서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. 자, 이 동일하게 이 서버에서 이제 클라이언트를 다운로드 받으면 아이코, 만화 뷰어가 우측 마우스 버튼 누르면 계속 만화 보실 수 있습니다. 아이고, 저희가 이제 page view가 넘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운영이 되고요. 두 페이지를 이제 한꺼번에 볼 수 있으니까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런 방식으로 운영되는 솔루션을 개발을 했습니다. 만화 쪽 또는 출판사의 다단 편집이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미디어 환경에 맞춰가지고 편집 디자인에 맞춰서 제공할 수 있게 만들고 있습니다. 아이폰, 안드로이드 전부 지원을 하고 있거든요.